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parametric dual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의 조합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고요. 넓은 실내 공간과 최첨단 옵션들로 승차감, 정숙성, 편의성 모든 부분에서 최고의 만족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실키로수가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신차급 컨디션을 보유한 더뉴 그랜저 아이지의 끝판왕 캘리그래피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다 아시죠? 뭐 디자인, 내구성, 실내 공간, 승차감, 정숙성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정말 최고의 준대형 세단입니다. 더뉴 그랜저 아이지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빠지지 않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되어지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씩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차량에 들어가는 모든 소모품이 아직까지 신차 컨디션 그대로겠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요즘 대세죠. 녹턴 그레이라는 명칭을 쓰는 다크 그레이 중에서도 가장 진하고 가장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은 당연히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키로수가 이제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전면부에 모래 튀는 적 하나가 없습니다. 자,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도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입니다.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도시적이고 세련된 모습 잘 보여주고 있죠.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현대 엠블럼과 함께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다 기본이에요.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하고요. 자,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네 대가 또 판매가 됐는데 네 대가 전부 다 비대면으로 판매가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죠. 디자인도 예쁘고요. 사이즈도 크고 완전 A급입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반반사 필름이죠. 고가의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그냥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다예요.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가 없죠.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어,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전부 다 퀼팅 마감으로 어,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운전하시면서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되어져 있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또 굉장히 두꺼운 ambient light가 예쁘게 반겨주고 있죠. 자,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고요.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당연히 주름도 없습니다. 자, 퀼팅 나파 가죽이죠. 고급 가죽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쿠션 익스텐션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어, 올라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광약이 아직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자, 미세한 사용감 전혀 없고요. 어, 뒷타이어는 새 걸로 바꿔놓으신 것 같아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휠 완전 A급. 여기에만 요 정도 자세히 보면 조금만 떨어져도 안 보이는 정도. 제 눈에 보이는 건 아주 작은 거라도 다 말씀드릴 거예요. 자, 썬팅 상태 완전 A급이고요. 자, 버텍스 고급 필름으로 잘 해놓으셨네요. 트렁크 위에도 깨끗하고요. 굉장히 굵은 면발광의 리어 램프도 아주 세련돼 보입니다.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완전 무결점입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더뉴 그랜저IG, 현재 현대자동차 이 세단 중에 기함이죠. 가장 큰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아주 깨끗한 거는 당연한 거고요.
이 전동 트렁크는 우리나라가 가장 고급스럽죠. 아, 모터 소리도 안 납니다. 자, 외관 완전 무결점. 어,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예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이거라도 말씀드릴까요? 자, 여기랑 여기에도 이렇게. 음, 우측 썬팅 당연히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이 외관은 측면에서 비스무리하게 보면 문콕 자국, 돌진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아, 요게 보이시나요 혹시? 아주 미세하게 여기 모래가 튀는 척하고요. 살짝. 저희는 단점 위주로 리뷰를 합니다. 이래야지 우리 고객님들 현장에 오시거나 비대면으로 받아보셨을 때 어? 영상보다 더 깨끗한데? 어, 이런 얘기 들을 수 있거든요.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어, 림 부분에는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요 정도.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제가 얘기 안 하면 아마 전혀 못 보실 아주 미세한 것까지 다 말씀드린 게 이 정도입니다. 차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실 킬로수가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예요. 시운전도 필요 없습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끼시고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뉴 그랜저IG 캘리그래피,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시동이 걸린 듯 안 걸린 듯 좋습니다. 뭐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엔진 새 거죠. 자, 제일 먼저 어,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입니다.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여러 가지 정보를 볼 수 있는 기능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그래픽이 화려하게 변경이 되면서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로 주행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고 있죠. 어, 이것도 굉장히 좋고요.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어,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후측방 카메라까지, 이거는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지 않나요? 아, 좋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 크죠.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입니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직관성도 좋고요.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시겠죠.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뭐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여러 가지 어플들을 거치대 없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홈 프로젝션 굉장히 유용하죠. 오랫동안 차 사용 안 하실 때 발렛 모드 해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 이게 더울 때 퇴근하시면서 미리 에어컨 켜놓으시면 굉장히 좋겠죠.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이 많습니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잘 숙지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운전자 보조 쪽에 들어가서 안전과 반자율주행과 관련된 기능들 보시면 되고요. 라이트 들어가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가 무려 육십사 가지 칼라 중에 원하시는 칼라로 바뀝니다. 지금 요렇게, 어, 푸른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퍼플 색깔, 이거 너무 예쁘죠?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어, 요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완전 full 에이치디급입니다. 너무 선명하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부터 실내까지 제가 뭐 말씀 다 드릴 거거든요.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어, 완벽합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높은 등급답게 디지털 공조 시스템이고요. 어, 전부 다 터치 방식이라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시죠. 자, 여기에도 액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능 같은 걸 실행을 시키시면 이렇게 그래픽으로 너무 고급스럽게 나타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당연한 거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까지 꽉 차 있습니다. 자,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닫으시면 굉장히 깔끔하죠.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이 구 타입의 컵 홀더.
자, 시트도 그냥 당연히 주름도 없습니다. 자동차 만드는 가죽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고급이죠. 최고의 착좌감을 자랑하는 퀼팅 나파 가죽이고요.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무난하게 블랙 컬러입니다. 자, 외관의 익스테리어뿐만 아니라 실내 인테리어까지 이렇게 예쁘고 세련되게 잘 어, 만들어진 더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요즘 신형들 다 이렇게 나오죠. 위에다 그냥 꼽으시면 되고요. 놓치지 않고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다 해놨습니다. 버벅임, 잡음, 튕김 전혀 없고요. 모든 마감재 전부 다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스웨이드로 아주 고급스러운 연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요 위쪽에 지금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좀 오염이 있는데 요건 제가 한번 닦아 볼게요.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 아이지 캘리그래피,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저 왓차는 이게 좋죠. 외관부터 실내까지 구석구석 보여드리면서 단점 위주로만 어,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완벽하게 너무 깨끗하고요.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이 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시라고 열선 시트 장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뭐 말씀드릴 게 따로 없어요. 자, 이렇게 깨끗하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이거보다 더 좋은 착좌감은 없죠. 원래 그래 더뉴 그랜저 아이지가 등받이 각도가 설계가 엄청 잘 돼 있죠. 원래 편안한 데다가 퀼팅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가장 고급스러운 이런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요. 헤드룸, legroom 공간, 원래 그랜저 시리즈가 다 뒷자리가 넓은데 더뉴 그랜저 아이지 역대급이죠. 휠베이스를 굉장히 길게 만들어져서 이 열 공간 확보가 엄청나게 돼 있습니다. 뭐 대형 세단 못지않은 공간 어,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여기 센터에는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마실 수 있게 에어 벤트 되어져 있고, 자, 공기 청정 기능, 자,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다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거기다가 relaxation mode가 있죠. 한번 길게 눌러주시면 보통 여자친구나 와이프가 옆에 앉는 자리인데 무중력 안마처럼 이렇게 가장 넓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이런 고급 기능들.
자, 요 차량 뭐 다른 더뉴 그랜저 아이지 판매하는 차량들보다 약간 고가에 좀 이렇게 나와 있는 차량인데, 자, 이왕이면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 완전 풀옵션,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이런 거 구입하시는 게 제가 볼 때 맞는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 아이지 캘리그래피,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에 풀옵션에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파노라마 썬루프 포함해서 사천삼백팔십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관리가 잘 된 더뉴 그랜저 아이지 캘리그래피를 왓차 고객님께 삼천백칠십만 원, 삼천백칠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몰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 구입하시려고 조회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사고 기준으로 키로수가 많고 옵션이 좀 없는 것들은 이천만 원 중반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희 왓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더뉴 그랜저 아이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어, 가장 키로수가 짧고 가장 옵션이 많고 가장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야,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너무 저, 저렴한 차량 말고 어, 그래도 좀 비용을 좀 주더라도 완벽하게 안전한 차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